코인 세탁실이 있네. 코인 세탁실. 또 맥주 자판기가 안에 있네요. 근데 지금 사용금지. 이제 여기는 잘 못 봤는데 여기 뭐 이렇게 장식품들, 라이브맥스. 장나라 닮은 사람이 라이브맥스 모델이네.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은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너무 찍은 게 없어서 센소지? 제일 유명한 사찰이잖아요. 센소지하고 그리고 아키하바라 쪽에 아침 지금 한 8시 반인데 일찍 나왔습니다. 어제 좀 일찍 자서 관광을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글 지도에는 항상 꼬불꼬불하게 길을 알려줘요. 그냥 여기로 안 가고. 아침에 지금 한적한 도쿄. 참 일본은 뭐 예전부터 느꼈지만 좀 깨끗해요. 깨끗해. 그리고 이렇게 일본에 오면은 불법 주정차들이 없다는 거. 시내는 어떤지 몰라도 이렇게 골목 같은 데 보면 진짜 불법 주정차들이 잘 없어요. 여기 불법 주정차 있네. 물건 내리는구나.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타카라초역 다 온 것 같습니다. 저기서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여드네요. 토요일 아침입니다. 다 온 것 같습니다. 타카라초 스테이션. 여기네, 여기. 여기서 지하철을 타면 되는 것 같습니다. A 아사쿠사라인 케이세이 어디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사쿠사 8번. 이 아사쿠사역에 지금 내렸습니다. A18. 역명은 영어로 읽어야 되고 해서 좀 기억하기가 나이 먹으면 좀 힘들거든요. 근데 번호로 내가 뭐 A 몇 번에서 타고 A 몇 번에서 내리면 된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관광지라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여기서부터 분주해요, 되게. 되게 사람들이 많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냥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뭐 지도 볼 필요도 없이. 정지에 서 있는 쪽이 오른쪽이고 걸어 올라가는 쪽이 왼쪽인데 여기 또 반대예요. 여기는 그 좌측 통행하는 나라라서 이른 아침부터 되게 많은 관광객들이 센소지를 찾고 있습니다. 서양인들도 간혹 있고 이제 대부분 현지인들이나 한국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센소지 한번 가고 싶었던 곳이라서 좀 기대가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센소지 같습니다. 사람들 되게 많이 모여서 기념 촬영들 하고 있네요.
오, 저기다. 아, 이제 이곳이 센소지입니다. 센소지에 도착했습니다. 다양한 관광객들이 지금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오늘 사람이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유튜브나 그런 거 보면은 진짜 막 이렇게 막 발 디딜 틈도 없을 만큼 제가 좀 일찍 와서 그랬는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아직 문 안 연 집들이 많은 거 보니까 내가 일찍 오긴 일찍 왔나 보다. 그래도 오늘 언제 지금 비가 올지 몰라가지고 하늘이 잔뜩 흐려져 있거든요. 원래 이렇게 부지런 떠는 스타일이 아닌데 어제 좀 일찍 잔 덕이네요. 누룽지인가? 과일하고 아직 근데 준비되지 않았어요. 확실히 일본 교복은 정말 레트로한 것 같아요. 아, 아직도 저렇게 만화 속에 나오는 저런 교복을 학생들이 입고 다닙니다. 이뻐요, 저 교복. 이분들은 동남아에서 오신 관광객들 같고, 지금 이 노란색 병아리 교복을 입은 학생들과 함께 지금 센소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되게 많이 오네. 아마 이 학생들은 도쿄 학생들이 아니라 그냥 뭐 그 도쿄 견학 오는 뭐 그런 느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수학여행 오나 열로? 이거. 제가 TV에서 봤던 센소지는 이겁니다. 이거. 아까는 거기는 입구였고 이게 진짜네. 멋있어요. 뭐 되게 웅장하고 규모가 일단 큰 것 같아요. 그래서 향 피우는데 뭐 저도 또 향 사가지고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디 가나 다 되게 어떤 관광지를 즐기는 방식도 비슷한 것 같아요. 향이나 초를 구입하고 그걸로 이제 또 자기의 어떤 기도를 드리고 뭐 그런 것들. 상징이죠. 센소지의 심벌. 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줄을 서서 기도를 드리는 곳인가 본데, 인기 관광지답게 되게 다양한 국가의 사람들이 방문을 하네요. 여기 이렇게 카드를 써가지고 쭉 서 있어요. 뭐 카드 쓴 다음에 이게 자기 뭐 어떤 기도 내용을 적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저렇게 흔들면서 기도를 드리는 것 같아요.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네.
이 동전이 너무 많아서 동전 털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동전 털기 성공. 익숙하죠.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런 되게 일본 민화나 이런 것들이 워낙에 익숙한 그림들이래 가지고. 마그네틱을 하나 구입하긴 할 건데 한번 봐야겠네요. 어떤 종류의 것들이 있는지. 이거 얼마야? 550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도쿄 재팬. 아, 이 가면이 되게 예쁜데 이 가면 하나 사고 싶어요. 이게 언제 쓰지 이거? 할로윈 파티 때 쓰면 되나? 이제 한 10시 정도 되니까 사람이 가게도 다 문을 열고 여기 사람도 되게 많아졌습니다. 아마 보통 9시 반 정도부터 상점들이 문을 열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인력거 나 저거 타고 싶은데. 근데 저것도 은근히 비싸더라고요. 한 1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비싸가지고. 야, 저 다리 봐. 장난 아니다. 인력거. 이 호텔이 좀 방이 좁아서 캐리어만 있어도 이렇게 지나갈 공간이 없을 만큼 이렇게 좁아요. 아니, 하루 또 지내보니까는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안 해줘요. 청소를 요구할 수 있는데 청소를 요구하면은 비용을 따로 지불해야 됩니다. 그 욕실은 좀 욕조가 있어서 입욕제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거품 목욕이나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어제 못 보여드린 이 호텔 view는 이래요. 여기는 이건 호텔 건물은 아닌데 사생활이 거의 없을 정도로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제가 묵고 있는 라이브맥스 도쿄 신토미초. 이번에는 쿄바시 스테이션이란 긴자 라인을 타고 여기가 이제 아키하바라 근처에서 보니까 이제 좀 약간 코스프레 복장 그런 분들도 이제 좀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하고 재밌네요. 마구로 돈까츠? 하여튼 맛집이 있다고 해서 거기 지금 좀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피규어 엄청 많다.
되게 다양한 피규어가 팔고, 아키하바라 뭐 이런 곳이 한두 곳들이 아니지만 이제 여기부터 이제 막 시작되네요. 이건 뭐야? 아, 이런 게, 이게 메이드 카페인가 보구나. 메이드 카페. 이건 뭐냐? 샤워하는 건가 보다. 아, 반신욕. 특이하고. 이미 여기 골목에만 봐도 그런 느낌들이 많이 있네요. 이거 옛날 전자제품. 만화 캐릭터들이 뭐 다 곳곳에 만화, 건물들마다 만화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어가지고 역시 이렇게 참 재밌는데요, 재밌는데. 아키하바라. 아키하바라. 일단 저는 일단 점심을 먹어야 돼서 밥을 먹고 그리고 더 본격적인 쪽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한국으로 치면은 용산 전자상가 같은 곳인데 우리나라도 아직 용산 전자상가 많이 찾고 있죠? 여기 뭐 맛집도 많은 것 같고 대부분 이제 젊은 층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일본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곳인 것 같아요. 이 아키하바라는. 재밌네요. 여기 아키하바라. 그래서 이렇게 웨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1시간이면 될지 모르겠네. 아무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기다리다 보면은 시간이 아까워서 가질 못해요. 아, 드디어 1시간 기다려서 올라갑니다. 아. One.
1名様、はい、どうぞ。
로치 카츠.
ロースカツ定食。
And 生ビール.
はい、生、 medium small。
아, small. 아, medium, medium. 예. 이곳은 아키하바라에 위치한 마루고 돈카츠입니다. 미슐랭 맛집이고요. 2층짜리 매장이며 크지 않습니다. 웨이팅은 기본이고요. 계산은 현금만 받습니다. 양이 많진 않네. 이 고기가 되게 두툼한 게 여기 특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고기가 좀 확실히 두툼하긴 한데 양이 많지는 않아서 많이 드시는 분들은 뭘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먹고 2,800엔. 2,800엔이면은 뭐 가격은 절대 싸지 않네요. 내가 이게 2시부터 또 break time 들어가서 이제 여기까지 끝이네요. Close.